집에서 쓰는 오일, 나가서 사 먹는 음식의 오일들은 대부분 canola 오일로 만들어졌는데요. 여러분들 집에서 쓰는 식물성, 우리가 여태까지 잘못 educate 돼가지고 식물성 오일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요. 근데 식물성 오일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는데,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메인으로 쓰는 식용유라든지 옥수수유, 대두유, canola유는 염증을 일으키고 심혈관 질환에 아주 최악인 정제된 오일이기 때문에 꼭 피해주시고, 우리 심장, 심혈관에 좋은 오메가삼를 꼭 챙기셔서 심혈관 질환으로부터 예방도 되고 도움도 받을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olistic Nutritionist Yoona.
피디 체리입니다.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, 심장과 주요 혈관에 발생하는 질환으로 가슴 통증이 잦은 경우에도 이 질환을 의심해봐야 된다고 해요. 그 질병은 바로 심혈관 질환인데요. 오늘은 이 심혈관 질환이 무엇인지, 그리고 발병이 되는 원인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. 그러면 이 심혈관 질환은 무엇이고 오는 원인은 무엇일까요?
심혈관 질환은 심장이나 혈관 등 관련된 모든 질환을 포함해서 얘기하는 건데요. 관상동맥, 심부전, 말초 혈관 질환, 심장마비, 뇌졸중 이런 것들을 다 심혈관 질환을 포함해서 이제 씨브이디, Cardiovascular Disease라고 하죠. 우리도 좀 고급스럽게 씨브이디라고 할까요? <laughs> Cardiovascular Disease. 씨브이디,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또 많이 뭐 유튜브 서치도 해보셨을 건데, 음식하고 정말 제일 커요, 원인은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심혈관 질환 쪽으로 좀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내가 평소에 식습관이 어떤지를 정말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인데요. 지금 사는 세상은 너무 많이 정제된 음식들이 우리 옆에 너무 많아요. 우리가 조금만 나가서 보면 아시겠지만 음식 파는 곳에서 초록잎, 뭐 건강하고 fresh한 야채보다는 정제가 많이 된 탄수화물로 된 음식들이 정말 많잖아요. 뭐 치킨부터 핫도그, 단 것들, 그런 것들이 우리가 메인으로 돼서 먹게 되면 이 심혈관 질환은 여러분이 정말 피하기가 힘드세요. 그래서 여러분 건강한 심장, 건강한 심혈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말 딱 기억하세요. 정제된 탄수화물, 제가 항상 말하는 쌀, 밥, 떡, 면, 그리고 하얀 애들 있잖아요. 뭐 설탕부터 엠에스지 이런 것들도 우리 몸에는 해로워요. 뭐 엠에스지도 뭐 아니야, 괜찮아, 건강에 아니에요. 여러분, 그걸 우리가 조금씩 오랫동안 많이 먹게 되면 우리 몸에는 분명히 안 좋게 되니까 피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또 그런 엠에스지가 들어간 음식을 먹게 되면 멈출 수가 없어요. 그 떡볶이도 하나만 먹을 수 있어요?
아니요.
그쵸. 한번 <laughs> 시작하면 많이 먹고 튀김까지 먹고 맥주까지 먹고 빰빰빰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나를 내 자신을 사랑한다면 정제되고 가공된 식품들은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
그러면 이런 정제되고 가공된 식품들은 피하는 게 좋잖아요. 그럼 좋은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살아있는 음식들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안 먹는 <laughs> 초록색 갖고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. 특히 phytonutrient에서 이 식물이 갖고 있는 영양소가 많은 것들을 챙겨 드시면 정말로 피도 깨끗해지고 또 우리가 심혈관 질환으로부터 예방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좋은 초록잎들 있잖아요. 뭐 케일도 있고 깻잎부터 파슬리, 상추 이런 것도 정말 좋고 특히 부추 있잖아요. 부추는 정말 피를 맑게 해주고 우리 몸을 디톡스 해주는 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부추 가지고 그냥 물만 넣고 갈아서 먹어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.
그러면 맛있어요? <laughs>
평상시에 이런 것들 챙겨 먹는 거. 식사 전에 이 탄수화물 식단을 하기 전에 항상 초록잎을 먼저 먹으면 혈당도 천천히 올려주고 또 우리의 포만감을 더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니까 좋은 지방과 좋은 초록잎 채소 꼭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.
대표적으로 나물 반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거 정말 셰리 씨가 너무 잘 말한 건데 제가 여기 토론토에서도 제 클라이언트한테 많은 사람한테 하는 말이 전통 한국 음식이 정말 원래 건강한 음식이라고 항상 말을 해요. 나물 반찬이었죠. 그리고 예전에는 그 정제된 하얀 쌀이 아니고 많이 씹어야 되는 곡물이었잖아요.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다 정제되고 이런 야채나 나물들은 별로 많이 못 먹게 되고 안 좋은 음식들로 가득 채웠잖아요. empty calorie 음식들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살짝만 바꿔주시면 건강을 잘 지키고 예방할 수가 있을 거예요.
그럼 이 심혈관 질환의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심장이 불규칙하게 뛸 수가 있고요. 가슴 통증, 호흡곤란, 피로, 현기증, 어지럼증, 또 어떤 분들은 땀이 많이 나기도 해요.
그러면 우리가 이 심혈관 질환, 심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건강한 지방인 오메가삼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고 우리 피를 맑게 해줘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 특히 우리가 지금은 좋은 지방보다는 안 좋은 지방을 많이 먹고 또 특히 오메가식스를 많이 먹는 식습관을 하고 있는데요. 집에서 쓰는 오일, 나가서 사 먹는 음식의 오일들은 대부분 canola 오일로 만들어졌는데요. 여러분들 집에서 쓰는 식물성, 우리가 여태까지 잘못 educate 돼가지고 식물성 오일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요. 근데 식물성 오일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메인으로 쓰는 식용유라든지 옥수수유, 대두유, 캐놀라유는 염증을 일으키고 심혈관 질환에 아주 최악인 정제된 오일이기 때문에 꼭 피해주시고 우리 심장, 심혈관에 좋은 오메가삼를 꼭 챙기셔서 심혈관 질환으로부터 예방도 되고 도움도 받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큰 수술을 앞두시고 계신 분들은 일주일 전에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, 왜 피해야 되나요?
어, 혈류를 빨리 돌게 해서 피를 많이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.
음.
첫 번째로는 염증을 낮추고 좋은 지방산인 오메가쓰리를 추천해 주셨고, 우리 두 번째로 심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바로 심장 영양소로 많이 알려진 코큐텐인데요. 이 코큐텐은 그냥 심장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고갈되는데요. 특히 심장엔 좋지만 또 아주 강력한 항산화가 많은 영양소예요. 그래서 심장 근육 강화에 도움을 되고 또 특히 우리가 콜레스테롤 약 먹으시는 분 있잖아요. 뭐 스타틴 이런 계열의 약들, 그런 것들은 코큐텐을 더 빨리 deplete 시켜서 반대로 심혈관 질환에 최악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스타틴 복용하시는 분들은 꼭 코큐텐을 따로 챙겨 드셔야 돼요.
그럼 스타틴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영양제는 어떻게 같이 먹어야 되나요?
네, 같은 시간에 먹으시는 거는 피하시고요. 세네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면 돼요. 얘 두는 꼭 식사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.
아, 식사 후에 먹어야 돼요?
네, 왜냐하면 지용성 영양소이기 때문에 최고의 좋은 흡수를 원하실 때는 꼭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.
오늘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. 심혈관 질환이 오는 주 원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부터 오는 거라고 하죠. 평소에 내가 먹는 음식, 어떤 음식을 드시고 있는지, 안 좋은 것들을 내가 먹고 있진 않은지 꼭 체크해보시고 건강한 음식으로 바꿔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
구독! 안녕!
안녕!